까까네.
아, 깐깐해. 이 누구야?
루피야.
아니, 루피 좋아해?
응.
루피 많이 좋아해?
안 좋아해.
아.
이거 해줘야 엄마.
라지 뚜껑 같은데 느낌.
근데 그 컵도 라지인데? 뭐라고? 아빠 물 가져오신대.
여기 색깔이 착색이 된 거가 뭐 묻은 거가.
에?
사진 안 찍어도 돼? 찍어야지.
한마디야.
손대기 전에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하야이 하늘.
지금 찍어야지. 아직 안 온 게 있잖아. 네. 감사합니다.
유일하게
우직. 우직.
우직은
네.
스타벅스 Contact? 아, 아는 줄. 아니, 하트 해줘, 하트.
역시.
좀비다.
그런데. 10년 다 돼간다. 그러면 한 번 더 갈아야 되고, 8만에 변속기 오일 갈아야 되고.
변속기를 안 갈았지 싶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는 거야.
그자. 아니, 하린이 잘할 수 있지.
잘 잘하잖아, 그치? 많이 어제 배웠지, 그치?
어.
저 너무 벌 받는 거 같잖아. 너무 벌 받는 거 같잖아.
그것도 지가 하고 싶어야 하지 안 하네.
자,
안 할 거예요? 네가 절 받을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자, 자. 너 죽대 있구나.
돈 없다 그러면 세뱃돈 없다.
얼른 배운 대로만 하면 되잖아.
아린이 세뱃돈 없다.
친구들이랑 다 했잖아. 안 할 거예요?
아, 하린이 잘하는데.
돈 보고 한다. 돈 보고 지가.
자,
돈 보고 한다.
두 손 받아야지. 그래.
할머니를 왜 주노? 할머니 할까?
다 달라고.
여 봉투에 이어줄라, 이 말이지.
아, 야, 놔줄까?
봉투에 넣어주세요.
야, 놔. 여기 놔라.
아이고, 어디를 보내.
와, 와, 찍지도 못했어.
뭐, 돈이 무섭긴 무섭다. 돈이 무섭긴 무섭다.
와.
노래 부르나, 지가.
노래 부르면서 공부하고 색칠 공부할까.
오케이.
아이고, 버리는 것도 일이고, 나만.
아빠고 엄마고 아이가 있다. 아빠고 엄마고 애기공 아빠고 동동해.
저희가 울산대교 동부 넘어가는데. 아,
아빠 어금 뚱뚱.
엄마고 엄마고 아시네.
예? 네, 저희 대교 타면 동부.
애기고는 아기들아와 이초 사난다.
안녕. 안녕. 영상이에요.
가오리, 가오리. 하린 가오리, 가오리. 가오리. 물고기. 여기 그림 그렸네, 그지? 응? 이게 안, 거기 딱 있어봐. 앞에 봐봐. 앞에. 앞에 엄마
안녕. 고래 잡겠다.
올라가야 되나? 여기 암각화 있다. 고래 뼈다귀.
이거 뭐 미끄럼틀이야, 뭐야? 그니까.
하린아, 여기 와봐.
올라가. V 해줘, V. <laughs> 고래, 고래.
이게
고래 엄청 크지?
아, 고래가 크기는 크네.
크지?
나 배달이 그거 맡기는 맞는
고래, 고래. 엄마도 봐봐봐. 엄마.
하린아, 이게 마음에 들어? 이게 마음에 들어?
이거가 마음에 들어요.
그거 얼만데?
할머니 한 사줄게.
얼만데?
8,000원.
이거 한 봐봐라. 야, 이거 한 봐봐라. 공을 몰고 있다. 얼마나?
맞아요.
말고 약을 같이 가지고. 아, 돈이 방 안에 문이 있네. 고래랑 같이 있는 거 찍어줘야지.
안녕, 고래 안녕. 고래 안녕.
뭐라고 맞는 거. 사진 이거 한 봐봐라. 이거 찍어줘.
뭐해? <laughs> 안녕. <laughs> 안녕. <laughs> 아린이 어딨어요? <laughs> 아빠 어딨어요? 그가 뭐예요?
어, 그래, 아이가.
그것도 줄 건데 면 줄 거야?
어디?
줄 거야?
커.
들깨가루 혹시 필요하세요? 달라고 할까요?
응, 저기 가주라.
잠시만.
국 일어났어. 국 일어놓고 왔다.
아, 근데 영수증
알게.
나 그 상태 그 상담 그 영수증을 받는데 바로바로
돼지 국밥 있는데.
하니 뭐 할 거야? 엄마. <laughs> 엉망이 잘 돋아. 이열양고 현우 탈탈 현우 잘. 현우 잘 지내.
안녕, 안녕.
4시 6일째.
많이 먹어. 비지.
실제로 조그만.
주세요. 이모 주는 거야? 이모 주는 거야?
와.
받아버려, 받아.
뱃살 가세요. 아기 상어네.
이모부 안아줘.
또 있다. 하린이 너무너무 좋네.
이모부 안아줘.
이모 안아주세요.
뽀뽀해줘, 하린이. 하린이 뽀뽀해줘.
자본주의.
엄마 돼지, 아기 돼지인데? 하린아?
휴지 막 쌓이는 거 아니야?
소리가 위로 올라온대. 그래서 차 소리.
역시 유튜버의 남편.
다시 돌아온 크래피지.
루비.
아빠가 저 섞어 섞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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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린이. 아리 good morning.
하린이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엄마 봐봐.
Good morning. 이게 뭐야?
애기 옷인가?
알겠어요?
그래도
엄마는? 엄마는?
엄마는 하린이랑 똑같은 거 먹고 있네.
또? 빵.
굉장히 커피가 여자구만.
인사해줘, 인사.
감사합니다 해요. 하린이가 돈 넣을 거예요? 네, 돈 넣어주세요. 아이고. 눌러봐.
쌍핸들.
가운데.
아, 여기 봐봐. 아, 여기 봐봐.
이거, 아니, 이거 좋아해.
뭐 한다고? 피카츄?
이거 좋아해, 이거.
아, 파이리?
핑크?
응. 난 이거 내일 할 거야.
네.
아빠는 이거 안 먹어?
뭐?
아빠 이거 안 먹어?
뭐?
가슴 아픈 소리 하네.
엄마, 아빠 딴, 엄마, 아빠 딴.
엄마 딴, 딴, 아빠랑 엄마랑 딴.
짠, 짠.